안녕하세요. 미친매력해듬입니다. 와, 오늘은 제가 바로 이렇게 공지영상을 올립니다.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래도 영상 올리긴 올릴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, 제가 막 이게 뭐 입술에 막 딱지가 났어요. 그래서 뭐가 이렇게 났는데 영상 찍을 때 막 얼굴 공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하면서 방송 찍을 때 이렇게 된 거 걸리적거리지만 양해 부탁드리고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올리긴 하지만 많이는 한꺼번에 폭업은 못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영상을 올리긴 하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구취 하지 말아주세요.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램둥이들 안녕!